이렇게 엔젤코어랑 고프코어를 접목시킨 게 뭔가 공주룩에 편한 신발을 신고 싶을 때도 이 신발을 정말 애용하는데요. 에어포스는 유행 타지 않는 신발이에요, 공주님들. 꼼데 걸, 코인세이오, hug your skin 이런 룩에 포인트로 신기 정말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바지 길이를 수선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마법의 아이템이 저한테 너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안녕! 오늘은 저번에 제가 올렸던 신발 영상 혹시 기억하시나요? 진짜 오랜만에 신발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살짝 편한 신발 위주로 이번엔 준비를 해봤어요. 이번에는 이렇게 운동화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은 공주님들이 더 궁금해하실 것 같은 워커, 구두 같은 신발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짠! 처음으로 보여드릴 신발은 오호스랑 휠라의 콜라보 신발인데요. 이런 식으로 되게 귀여운 느낌의 신발이 나왔더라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체크 패턴이 보이게끔 접어서도 신을 수 있고 이렇게 워커랑 복싱화 같은 느낌으로 신을 수도 있는 그런 신발이에요. 여러 가지 방면으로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서 활용도 면에서는 되게 좋을 것 같다고 느껴졌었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천사날개가 달려있는데 제가 옛날에 오호스 고프코어 영상을 올렸을 때 그때는 발레코어랑 고프코어를 접목을 시켰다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엔젤코어랑 고프코어를 접목시킨 게 진짜 아이디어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딱 봤을 때는 이렇게 좀 귀여운 고프코어 느낌으로도 신을 수 있지만 사실 그냥 복싱화로 신었을 때 바지에 가려진다 쳤을 때는 그냥 이렇게 뭔가 회색 운동화처럼 보일 수 있는 신발이라서 헉, 너무 고프코어 느낌의 신발이 아닐까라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더라고요. 신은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요. 딱 봤을 때 진짜 뭔가 쉐입 자체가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느낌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엄청 귀여운 무드의 신발이라고 느껴졌고 사이즈는 제 기준 정 사이즈를 추천드리는 신발이에요. 저는 운동화는 조금 크게 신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 이거는 정 사이즈로 신어도 굉장히 편한 신발이라고 느껴졌던 신발입니다. 이런 느낌의 신발 솔직히 진짜 어디에도 없잖아요. 이런 포인트도 주기 좋고 좀 활용도 높은 신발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고 싶은 신발입니다. 추천! 짠! 다음으로 보여드릴 신발은 아식스랑 슈슈통의 콜라보 운동화인데요. 이렇게 슈슈통의 리본이 실리콘 재질로 엄청 크게 들어가 있는 신발이에요. 이거는 신고 나갈 때마다 진짜 정보를 많이 물어보시고 주변 친구들도 정말 귀엽다고 해주는 신발인데요. 이렇게 신은 모습은 정말 귀여운 느낌이에요. 이 신발은 어떨 때 손이 자주 가냐? 위에는 가디건으로 뭔가 좀 귀엽게 소녀 같은 느낌을 내고 싶은데 조거 팬츠를 밑에 입고 싶을 때 딱 신는 신발입니다. 그 포함해가지고 뭔가 공주룩에 편한 신발을 신고 싶을 때도 이 신발을 정말 애용하는데요. 이제는 살짝 풀미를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 신발이지만 그 가격 이상으로 저는 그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신발입니다.
사이즈는 일 사이즈 정도는 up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 게 사이즈가 제 기준 조금 작게 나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매물로 구하실 때 꼭 사이즈를 참고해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진짜 추천드리는 운동화 중 하나예요. 추천! 짠! 다음으로 보여드릴 신발은 수부의 패딩 슬리퍼인데요. 저는 이렇게 도트 패턴이 들어간 걸로 소장을 하고 있어요. 로고는 이렇게 엄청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보일 듯 말 듯 그런 느낌이고, 이제 도트 패턴뿐만 아니라 되게 많은 패턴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도트 유행은 저는 올해까지가 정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막 뜯어 말리진 않겠지만 굳이 구매를 하는 거를 막 추천드리는 편은 아니고, 저라면은 이번 겨울에 다시 그냥 다른 패턴이 들어간 걸로 구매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신은 모습은 이런 느낌인데요. 되게 폭신폭신하고 착화감 면에서는 좋은 편이지만 뒤꿈치가 없는 신발이기 때문에 장시간 착용은 권장드리지 않는 편이고요. 이런 느낌의 신발도 솔직히 겨울에 하나쯤 있으면은 코디하기 진짜 좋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이긴 해요. 그러니까 도트 패턴 말고 이제 겨울에 어떤 패턴이 유행할지 모르겠지만 그때 유행하는 패턴으로 겨울에 장만하는 거를 추천드리는 신발입니다. 짠! 그리고 이거는 그냥 짧게 짚고 넘어가려고 한번 꺼내온 신발인데요. 바로바로 나이키 에어포스예요. 항상 요즘에도 무물 같은 거를 하면은 아, 이제 에어포스 유행 지나지 않았나요? 살지 말지 고민이에요 하시는 공주님들이 진짜 정말 많은데요. 에어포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유행이 없는 그냥 스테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어떤 코디에 매치를 해도 너무 예쁘게 잘 어우러지고 로고 같은 경우에도 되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짜 아, 뭔가 덩크나 조던처럼 유행을 타는 신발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저는 에어포스는 반업에서 일업 정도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 올검이나 all white 둘 다 진짜 활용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처음으로 하나를 사야 된다고 하면은 저는 올흰부터 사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에어포스는 유행 타지 않는 신발이에요, 공주님들. 짠! 다음으로 보여드릴 신발은 세실리아 반센이랑 아식스의 콜라보 운동화인데요. 이런 식으로 꽃들이 정말 여기저기 귀엽게 들어가 있는 신발이에요. 유광 재질이라서 그런지 딱 튀는 느낌도 있고 되게 예쁘다고 느껴졌던 신발 중 하나인데요. 블랙 컬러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른 컬러들도 나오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뭔가 요즘 되게 유행하는 꼼데걸, 코이세이오, 허그유어스킨 이런 룩에 포인트로 신기 정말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직까지는 오십만 원대는 넘지 않는 신발이라서 아, 뭔가 금액대를 좀 주고 싶고 난 좀 포인트 있는 신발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신발 중 하나예요. 딱 보기에도 진짜 너무 유니크하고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사이즈를 저는 반업에서 일업 정도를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고 제 체감상 아식스가 조금 크게 신어야 예쁘고 발이 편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신발 사이즈에 관해서도 항상 말들이 많은데 운동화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뒤꿈치까지 꽉 맞는 게 좋은 신발이 아니라 조금 크게 신어가지고 발에 여유를 주는 게 착화감도 편하고 발의 건강에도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라서 꼭 이렇게 사이즈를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은 모습은 이런 느낌이고요. 생각보다 이 유광 느낌이 되게 예쁘게 보이기 때문에 진짜 너무 예쁜 신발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신발도 진짜 추천드려요. 추천! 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신발은 OSOI의 신발인데요. 보시면은 이 어마무시한 통굽 높이 보이시나요? 제가 원래는 솔트앤초콜릿의 신발을 구매를 하려다가 추천을 받고 이거를 구매를 했었는데 요즘 이렇게 통굽 신발이 다시 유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처럼 키가 작은 편인 공주님들은 요즘 바지 길이 진짜 다 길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런 바지 길이를 수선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마법의 아이템이 저한테 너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게 살짝 동글동글한 느낌으로 좀 귀엽게 떨어지는 쉐입이고 이 가죽 느낌도 되게 맨들맨들한데 제가 집에서 시착을 해봤을 때 이 쿠션감이 진짜 폭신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굽이 이렇게 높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인 것 같았고 신은 모습은 이런 느낌입니다. 딱 제가 원했던 뭔가 바지에 입기 좋은 그런 신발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런 통굽 높이 있는 그런 신발을 찾는데 난 좀 가격대를 주고 싶다 하시는 공주님들한테 진짜 추천드릴 수 있는 신발인 것 같아요. 이 신발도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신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진짜 편한 신발이지만 포인트는 들어간 그런 신발들 위주로 예쁘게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꼭 신발 쇼핑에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워커 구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